거짓말 하나도 없이 가성비만 따졌을 때 이 브랜드를 이길 수 있는 아웃도어 제품은 없습니다. 반갑습니다. 일상도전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첫눈도 올 것이고 가장 아름다운 산을 볼 수 있는 날도 며칠 남지 않았어요. 오늘도 친한 형님들이랑 첫눈이 오면 한라산에 가자 이 약속을 또 잡았는데요. 올해 초에는 허탕을 친 만큼 이번 겨울에는 한라산 눈꽃 산행에 성공하고 싶은 마음이 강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최근에 발견을 해서 정말 너무나 가성비 좋게, 아마 제가 알고 있는 브랜드 중에 가성비는 진짜 원탑이에요. 거짓말 하나도 없이 가성비만 따졌을 때 이 브랜드를 이길 수 있는 아웃도어 제품은 없습니다. 거기에 계절별로 나오기 때문에 지금 이제 겨울이고 한창 패딩이나 패딩 조끼 이런 거 보시려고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아주 최고의 솔루션이 될 수 있는 오늘의 영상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이 브랜드는 신생 브랜드예요. 작년 초에 점포를 하나 열어서 지금은 무려 100개가 넘는 점포가 전국에 있습니다. 요즘 같은 불경기에 사실 물건 하나 사는 것도 되게 고민 많이 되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 누구라도 체감을 하고 있을 현재의 경제 상황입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작년에 1호점이었는데 올해가 100개가 넘는 점포가 생길 정도라면 얼마나 성공한 브랜드일까요? 그리고 지금도 계속 가맹점을 늘리고 있어요. 지금같이 주머니 사정이 온 국민이 어려운 이 시기에 브랜드가 크려면 일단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세 번째도 가격이라고 생각을 해요. 거기에 어느 정도의 가격 이상의 퀄리티를 준다고 하면 뭐 아무리 경제가 어렵건 무조건 성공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브랜드를 여러분들한테 오늘 소개해 드릴 거고요. 이 브랜드의 별명이 있어요. 아웃도어계의 다이소다, 아웃도어 아울렛이다, 워크웨어 아울렛이다 이렇게 많이 불리는데 이게 결국은 가성비 끝판왕이기 때문에 이런 별명들이 붙은 거거든요. 작년 초에 1호점이 생겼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브랜드의 탄생부터 살짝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 취미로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고릴라 캠핑. 고릴라 캠핑 대표님이 작년에 1호점을 창업했습니다. 고릴라 캠핑이라는 브랜드 자체도 가성비 좋기로 유명하잖아요. 이 모토를 이 브랜드에 그대로 입혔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브랜드는 바로 워크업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렇게 유명세를 타고 있지 않다가 아는 사람들만 알았거든요. 왜냐면 오프라인 매장 위주기 때문에 두 달, 세 달 전쯤에 SNS에서 난리가 났더라고요. 인스타그램 보니까 막 극가성비 아웃도어 쇼핑할 수 있는 뭐 쇼핑몰이 생겼다. 그래서 사람들이 막 리뷰도 많이 하고 만족도도 되게 높은 그런 글들을 많이 봤는데 저는 실제로 이 워크업을 가봤잖아요. 여러분 진짜 남자들이라면 그리고 쇼핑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한 번쯤은 무조건 가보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겨울철 패딩이나 패딩 조끼 옷 중에서 가장 비싼 종류잖아요. 10만 원도 안 되는 가격. 일반 아웃도어 브랜드의 3분의 1, 4분의 1 가격. 패딩을 한 5만 원 정도면 구매할 수 있어요.
하지만 퀄리티도 가격 대비 이상으로 무조건 만족합니다. 그래서 이 워크업이라는 브랜드가 시작은 workwear예요. 흔히 우리가 하는 말로 작업복이라고 하죠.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작업복을 입고 일의 능률을 올릴 수 있도록 만든 의류이기 때문에 모토는 작업복입니다. 하지만 작업 환경을 우리가 떠올려 보자고요. 거의 밖에서 일하잖아요. 물론 실내에서 일도 하겠지만 아웃도어에서 업무를 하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보면 저처럼 등산이랑도 어울립니다. 매치가 잘 돼요. 그래서 실제로 이 워크업 매장을 가보시면 작업용 안전모나 발목 보호대나 손목 보호대, 뭐 장갑, 용접할 때 쓰는 안경, 의류들 모든 게 다 갖춰져 있어요. 이 의류를 보면서 아, 등산할 때도 아웃도어 활동, 뭐 캠핑할 때도 당연히 활용이 가능하겠구나. 네이버에 검색해보시면 100여 개 넘는 지점이 있다 보니까 내 집 근처에 있는 워크업 매장을 한번 가보시면 무조건 한 가지 이상은 건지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진짜 미친 가격에 구매를 할 수 있고 패딩 조끼를 구매해서 작년에 굉장히 잘 입었고요. 가을에 구입했던 티셔츠입니다. 피그먼트로 요새 굉장히 유행하는 디자인이고 뒤쪽도 보면 아웃도어 느낌 물씬 나게 마운틴 적혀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 티셔츠는 출근할 때 입어요. 주말에 데일리 복장으로도 많이 입습니다. 산에만 다니기에는 조금 아까운 티셔츠라서, 왜냐면 너무 디자인이 이쁘니까. 내돈내산이지만 영상을 찍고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이유, 바로 가격입니다. 이 티셔츠가요 여러분, 정확한 가격은 기억이 안 나는데 한 2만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미쳤지 않습니까? 그리고 작년에 제가 산 패딩조끼, 작년 한 겨울 내내 입었고 올 봄까지 잘 활용을 했는데요. 물론 이번 겨울에도 잘 입을 거고요. 5만 원이 안 됐어요, 패딩 조끼가. 하지만 퀄리티는 몇 번 입고 버려야 되는 그런 조끼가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꾸준히 겨울철 내내 workwear로 말 그대로 사용할 수도 있고, 등산할 때 겨울 등산복의 핵심은 레이어링이잖아요. 여러 겹을 껴입는 게 체온을 유지하고 감기 안 걸리고 산행하는 데도 좋습니다. 안에 후리스 같은 미드레이어 하나 입어주고 패딩 조끼 딱 입으면 산행하는데 전혀 문제 없거든요. 근데 그 패딩 조끼가 5만 원도 안 해요. 정말 저렴합니다. 하지만 퀄리티 떨어지지 않습니다. 가격 이상의 퀄리티를 하는 10만 원 정도 된다고 해도 구매를 했을 것 같아요. 그만큼 굉장히 만족하고 있는 워크업의 제품들이고, 이 후리스 있죠? 제가 앞전 영상에서 전통시장에서 후리스 샀다 이런 말씀 드렸는데, 이런 후리스들 워크업 가면 한 3만원 정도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디자인은 유행을 아예 안 타잖아요. 매년 꾸준히 입을 수 있는 후리스, 매년 꾸준히 입을 수 있는 티셔츠, 자켓, 바지, 워크업 가시면 한 3만원 언더로 다 구매가 가능해요. 거기에 가방 있죠? 모자 다양하게 컬러풀하게 있죠? 보호대 있죠? 벨트 있죠? 안전화 있죠? 없는 게 없어요. 그리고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 와이프도 30대지만 워크업에서 옷을 사고 잘 입습니다. 워크업이라는 브랜드 외에도 전동공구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브랜드 디월트 아시죠? 디월트 라이센스 브랜드로 복합적으로 같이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제 와이프는 디월트 티셔츠 사가지고 정말 잘 입고 있습니다. 필라테스 할 때, 등산할 때, 산책할 때 뭐 엄청나게 평소에 데일리로 잘 활용하고 있어요. 디월트 로고가 쓰여져 있는 티셔츠를 15,000원인가? 그러니까 가격이 미쳤어요.
가격이 미친 것도 미친 거지만 젊은 층에서도 활용이 가능한 디자인이 많다. 남자들만의 다이소다, 이런 별명도 있긴 하지만 여성들도 많이 찾아오는 브랜드가 워크업입니다. 왜냐면 제가 직접 매장을 몇 번 가봤기 때문에 이건 제 눈으로 직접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연령대가 어느 정도 있는 남자들에 국한되지 않고 20대부터 30대도 더 젊으신 분들도 가능하고, 그리고 제가 사실 이 브랜드를 알게 된 게 장인어른 덕분입니다. 인테리어 쪽 사업을 하시다 보니까 직접 공사도 하시거든요. 작업복에 항상 관심이 많으세요. 어느 날인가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되게 저렴한데 이쁜 작업복 파는 매장이 있다고 가보자는 거예요. 그게 바로 워크업이었습니다. 장인어른이 올해 환갑이신데 워크업 옷을 굉장히 만족하면서 잘 입고 계시고요. 저 또한 같이 따라가서 구경하다 보니까 야, 이게 나이와 상관없이 진짜 괜찮은 브랜드구나. 뭐 한 3개, 4개, 5개 사도 5만 원이면 되니까, 특히 이런 불경기에 지금 한국 사정에 정말 맞는 브랜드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이런 후리스 워크업 가면 제가 뭐 한 3만 원 정도면 구매할 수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당연히 유명 아웃도어 브랜드 뭐 노스페이스나 뭐 아이더나 네파나 이런 곳들에 비해서는 소재적으로 디테일하게 따지면 당연히 좀 부족하겠죠. 하지만 이 아웃도어 브랜드들은 기본적으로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부담이 많이 가요. 그래서 저도 뭐 요새 살로몬 엄청나게 유행하고 있지만 바람막이에 한번 살려고 들어갔다가 가격 택 보고 바로 내려놨습니다. 워크업은 부담이 없어요. 그리고 재밌는 게 옷들이 되게 요즘 스타일이에요. 이 티셔츠도 제가 자꾸 보여드리지만 이게 피그먼트거든요. 요새 피그먼트 옷들이 되게 사람들이 많이 입잖아요. 기존에 봤던 원단들과 차별점이 있어서 더 이쁜 것도 있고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 그냥 막 저렴한 거 아무거나 갖다 놓지 않고 지금 시대에 잘 팔리는 그리고 인기가 있을 만한 것들을 저렴하게 팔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사이즈도 굉장히 다양해요. 저는 사실 제 키가 188이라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워크업 가서 바지 마음에 드는 거 사려고 했지만 제일 큰 사이즈가 조금 작더라고요. 하지만 저 같은 키는 평범하지 않기 때문에 대한민국 남성 평균 키 정도, 대한민국 여성 평균 키 정도, 거기서 어느 정도 왔다 갔다 하는 정도라면 워크업 가시면 무조건 득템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브랜드가 아웃도어 용품, workwear 여기에 포커스를 맞춘 건 사실이지만 여러분 캐리어도 팝니다. 생활용품도 있어요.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메인은 workwear, 아웃도어가 맞아요. 하지만 다양한 생활용품도 있기 때문에 네이버에 한번 검색해 보시고 우리 집 근처에 워크업 매장이 있다, 아니면 조금 거리가 있지만 차로 갈만하다, 한번 다녀오세요. 직접 뭐 물건을 사지 않더라도 아마 가면 근데 하나쯤은 사게 되지 않을까. 이제 막 뜨고 있는 신생 브랜드라서 매장을 한번 가보셔서 워크업 제품을 한번 보시면 만족하지 않을까. 지금 이제 겨울이잖아요. 아마 등산용으로 패딩이나 안에 입을 뭐 후리스나 따뜻한 팬츠나 어떤 거 사야 될까 고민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워크업 매장 한번 가보시고 저렴하게 좀 싸게 가져오시는 것도 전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등산용 뭐 자켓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는 엄청 비싼 거 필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아웃도어 활동이고 바깥에서 하고 이런 패딩류들은 평상시에 많이 입기가 조금 쉽지 않다 보니까 등산만 목적으로 한다 하시면 워크업 가서 좀 저렴한 제품, 하지만 퀄리티는 가격 이상을 하는 제품을 한번 구매해 보시는 게 경제적이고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옷들도 오래오래 입을 수 있는 찬스가 아닐까. 얼마 전에 봤던 그 기사가 기억이 나요. 유럽의 어떤 나라였는데 패션으로 되게 유명한 프랑스였나 이태리였던 것 같아요. 동묘에 계신 어르신들을 보고 한국 어르신들이 정말 패셔너블하다, 이 기사를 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 어르신들의 패션을 보니까 우리나라 어르신들 많이 입으시는 그 워크웨어 조끼 있잖아요. 그 옷을 입은 어르신들을 보고 와, 되게 패셔너블하다, 이 말을 했더라고요. 그 기사가 되게 인상 깊었는데, 그러니까 우리들은 맨날 보는 거라서 사실 잘 못 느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workwear, 아웃도어 웨어가 되게 매력적으로 패셔너블하게 보일 수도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혹시나 이런 고정관념이 있으시다면 바꿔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 workwear라는 게 물론 편하고 아웃도어 활동할 때 좋지만 패션이라는 측면에서, 옷을 잘 입는다는 측면에서도 잘만 활용을 하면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 날이 많이 춥습니다. 혹시 아직 방한용품으로 어떤 제품을 사야 될까 고민을 잘 못하고 계시다면 워크업 매장 한번 가셔서 고민을 해결해 보시는 것도 경제적으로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즐거운 영상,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